또 영상 시작함.
아 잠만, 미드 제드 미드 제드면은 빠져. 니 왜 무리하고 난리야.
마법사의 신발.
아, 저거 저거 트린 야수 있어야지 이길 수 있어. 그치?
어.
음.
아, 게이득. <laughs>
leash 좀 해주쇼.
다리우스 물약 뺐네? 물약을 왜 초반에 빼지?
맞았을까 빼지.
차라리 집 가는 게 훨씬 더 낫는데 여긴.
뿜뿜뿜뿜뿜뿜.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닐까.
휘재가 정글이지. 나 쓴 거 박진우라서
이번에 아무무니까 갱 좀 많이 감.
갱 올 수밖에 없어 너는. 아무무기 때문에 갱 올 수밖에 없어요.
음, 워익 정글이니까 카정을 삐리다.
왔으면 좋겠다.
그럼 내가 가줄게. 이래봬도 순보가 있어.
아니 네가 그냥 거의 체크 좀 해보라고. <laughs>
나 평큐만 해줄게.
갈 시간 없어.
어?
그건 좀 아닌가? 평큐.
정키는 하고 간다고?
평큐. 평큐.
미친?
아, 내가 맞잖아. 오, 아씨.
오오. 어, 경험치 나눠 먹음!
아, 왜 봇, 봇 와, 봇 와. 이랩 찍고 가.
여기서 피 좀 더 많이 채우고 가야지.
아, 뭐야.
여기서 강타 열리고 가심. <laughs> 아 뭐야, 서포, 서포까지 있었으면 그냥 있네 있네.
오케이. 야, 빠른 이랩.
여기서 맞으면 뒤진다. 이제 맞으면 일단 jungling이 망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이렙 찍혀야 되는데 안 그러면 아 일직선 봐라 이 새끼.
아! W를 찍었지.
아니 맞으려 할 때 더블유 써 차라리. 그러면 됐다 감.
알겠어. 잘가.
아, 나 이러면 여기서 강타 찍으면 보람이 없는데.
강타 찍음?
응. 강타 찍어가지고 그, 그렇게 해가지고 망한 거잖아.
진짜로?
아, 나 강타 열렸을 때 레드 먹어야 되는데.
레드 강타 없이 먹던데.
야, 골렘은 강타 쓰면 안 돼.
난 안 돼. 난 안 돼.
레드한테 강타 써야 돼.
딱 마침 강타 써야 될 타이밍이 왔어.
보통 이따가 되는데.
음. 아무의 jungling은 상상 초월이라고 한다.
와 진짜 제드 표창 날리는 거 봐.
진짜
불쌍하다 얘가 되게.
W 안 맞은 것 같은데 아까 네가 쓴 거. 되게 불쌍하다.
맞은 것 같다.
내가 쓴 거 방금?
맞았어, 맞았어.
무빙이 없어 나.
어, 블루가 되게 무섭다. 강타 없이 못 먹을 것 같아.
블루한텐 강타 쓰면 안 돼. 오케이? 블루는 마나 회복해주고 레드는 피만 회복해주잖아.
레드한테 강타 써야 돼.
어, 그래서 골렘 여기 우리 블루 팀이면 레드한테 쓰고 레드 팀이면 그 두꺼비한테 써야 돼.
어, 먹었어! 감격.
<clears throat> 나 목소리 왜 이래?
항상 그랬는데 뭐.
아,
<laughs> 다리우스 망했다. <laughs>
잘됐다. 역시 내, 내, 내가 욕을 해서
이번 판 씨에스 나 포기해야겠다.
그러시든가. 나도 포기해야 됨. 견제가 너무 심함.
그래서 마인 솔봇이 어렵다지. 사실 조금 원래 가면 안 돼. 아, 나 제이스 갖고 싶다.
그니까 사실적으로 진짜 가면 안 돼.
야, 상대가 투탑이라 생각하고 하지 뭐.
<laughs>
야, 뭐이 왜 또 미드 왔냐? 설마 쟤 던지는 거 아니겠지? 던져라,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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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라고. 전파 모익션 던지라고.
그냥 어쩌다 온 거 같은데.
절대 그럴 일 없을 듯.
아,
내 생각 그냥 온 것 같은데.
맞다, 나도 그럼 갱 갈까?
쉬든지. 역갱 치실 거임?
나 상대가 갱, 갱가면 나도 갱 가서 경험치를 뺏어 먹는데.
아, 워익 어디를 갔냐?
몰라?
니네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해?
어.
음.
마크 한다며.
니 같이 할 거임?
마크 한다 했잖아. 근데 우리 그러고 보니
응. 마크 한다며.
마크 좀 하자.
뭐야, 갱. 옆으로 치세요.
아, 쟤 또 만배나면 또 안 열라.
저 새끼가 왜 흔쾌히 허락하나 했다.
왜?
안 하려고 그랬나 보지 뭐.
날려봐. 좀만 땡길게. 땡겨, 땡겨, 들어와, 들어와.
귀찮.
춤추기. 오메, 오메, 오메. 지금이야! 어, 전멸 빼, 미드.
오지도 아무것도 안 뺨. 그냥 등장만으로도 전멸을 뺐다.
니네 몇 번째인데?
오 분째.
아, 나도 한 판 할까, 그냥?
파네디도.
아니야, 난 메이플 하겠어.
왜 입을이요? 검가범은 해내.
모르.
뒤로 <clears throat> 잘못 가면 뒤질려나? 공 없으니까 됐네. 아, 역갱 역갱 역갱. 아, 역갱 역갱 역갱은 개불.
아, 저봐, 나 전멸 빼버림. 갱이요?
역갱은 개구리. 역갱은 개구리. 야, 카타리나 빨리 올라와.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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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아니, 씨.
아니 거기서 궁을 왜 써?
아니, 저, 쟤 전멸, 전멸 뺐어, 쟤?
하,
전멸 뺐지? 그럼 이득이야. 됐어, 그럼.
존나 답없네. 정글이 정글이 전멸 빼서 뭐하리.
정글, 정글 점멸은 쓰레기인데.
자, 내궁, 내궁, 내궁 칠십 초야.
그래서 뭐 나 뭐 나는 뭐 존나 이득 본 거임?
정, 정글 점멸 쓰레기요.
나도? 나도 게이득 본 거임?
야, 뭐야, 워익 못 왔는데?
참 어이가 없어서.
야, 쟤 정글님, 정글님 왜 저래, 워익?
박준호는 원래 못하는 거야. 이해하자, 우리가.
개쓰레기네.
그 뜻으로 난 에이피 정글템을 가겠어.
에? 현자? 현자 맞나?
제드비야.
아, 아, 사거리 진짜 짧다.
그게 현자요? 그럼 돌격병 갈까 현자 갈까 하다가 그냥 현자 가는 게 나을 듯.
추적자의 검 얘기하는 거야?
응. 아, 돈, 돈 나오면은 그거 가야겠다 그냥.
야, 난 바로 또 궁 나오면 궁 바로 오냐 썼는데 아까.
그냥 다 나옴.
이래서 내가 마스터야. 니달리 미야.
마스터이 솔버 재밌냐?
재밌지. 재임.
무무 갱 한 번만 더. 제드 좀 잡고 싶은데 아까부터 워익만 오네.
아이고.
짜증난다.
<clears throat> 그러게 거기서 궁을 몇 쓰셨음?
몰라, 나 오늘따라 반응 속도가 안 좋아.
원래 안 좋았잖아.
아,
어, 어디 새삼스럽게.
아, 오늘은 더 안 좋다고.
아, <laughs> 더 안 좋다고.
새삼스럽게.
어, 더 안 좋다고.
제드 미야, 제드 미야. 전 분명히 말함 제드 미야.
아, 나 근데 나 와드가 없-
한참 전부터 미아였는데 지금 미아여서 뭐하노.
서폿이 없으니까 와드를 못.
<laughs> 제드, 제드 뻘궁에 뻘저, 뻘, 뻘 그림자 썼다.
아, 뭐 난 가는 데마다 점멸 빼. 내가 이래서 갱당하기 싫어서.
내 말이.
근데 이래서 마이라는 거야. 근데 갱 가서 뭐해. 갱 가면 내 필킬이 안 나. 필킬 남는 게 좀.
일단 정, 지금은 jungling 해.
좀.
빨리 상대 거 카정해. 여기 인내 레드 빨리 빨리. 제드 다시 미드 갔네. 이라이. 오.
아니, 쟤네 너무 못해.
뒤에 주고 갈게. 먹어.
저 새끼가 웬일이지.
뭐야 이 고자 고자들은.
야, 미드 줘.
부들부들 저 새끼가 웬일이지.
미드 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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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요.
들어가서 점멸을 빼든지 W 빼든지 뭐라도 빼봐. 안 그래 나 못 들어가.
휴, 살았다.
비야. 제드 비야. 저기 있네.
No no. 미아 아님. 블루 먹어야지. 아, 저기서 강타 뺐다. 아. 젠장할.
나 레드가 더 이득이야.
아,
나한테는 레드 블루인데. 힝.
응.
상처받은.
역시 마스터이는 테리어. 이제 좀 공속 나오네.
그 뜬금포.
이제 좀 살겄다. 공속 안 나오면 죽을 것 같아.
나 여기서 궁 좀 찍고 감.
지금 우리 따, 다른 라인 킬 하나도 안 나온 거지.
어. 이제 지금 보, 니만 니만 지금 킬 나왔어.
제드는 딸피를 좋아한다지. 안라사 전문인 것 같은.
오, 궁배였네.
게이드.
뭐해 뭐해 뭐해!
좀 잡으라고. 제발 좀 잡으라고.
못 잡는다고.
점멸까지 뺐는데 제발 좀 잡으라고.
니 워익 떴다.
<laughs> 어, 설마 얘 레드 카정?
아, 쟤들 내가 잡을까 그냥?
보시든지.
지금 내가 여기서 제일 쌤.
아유, 그래, 니 참 세다.
불렀네.
씨. 집 간다. 집 못 가게 막는다.
어.
우와!
아니 진짜 레드 카정
이제 내가 다이브를 치면 되는 부분인가?
집 못 가게 막았어. 가라, 마이야! 그렇지!
막았는데 왜 어시가 없죠?
야, 마이야, 이거 좀 부숴줘.
알겠어.
뭐야, 마이 짱짱. 마이 짱짱맨. 마이. <laughs> 마이야, 뭐해?
근데 한 대 맞은 다행이.
오.
아, 집에 안 가죠. 야, 밀자 이거 그냥. 풀 있으니까.
야, 그 다음에 못 가자, 우리 둘이.
필요 없어. 야, 보 저거 내 거야. 저거 솔직히 개껌이야 저거.
가자, 그냥, 그냥 가자.
아, 나 마나 없어.
집 갔다 갈 바엔 차라리 이게 낫.
마나 없다니?
괜찮다, 니 큐스만 남아 있으면 되잖아, 니는.
알파 한 번만 쓰면 그 마나 그냥 끝임.
드래곤 나딩. 깜짝이야, 씨. 와, 씨, 센, 바이게 샌드발 쓰는 거 소리 때문에 깜짝 놀람.
야, 죽었다.
와.
트린.
오스택의 저말한.
제드 킬 주지 마요.
와, 아 저거 살아있네 순간.
절대 못 살지.
<clears throat> 아, 뭐 이거 왜 저렇게 leveling이 높냐?
뭐야, 제드 잡을래? 뭐야, 제드 잡자. 이번에 니가 싸움 걸어봐. 나 지금 피가 없어서. 제드 궁 니가 좀 빼줘.
누구한테 누구한테 그
<laughs> 쟤도 궁 맞으면 진짜 뒤져.
대체 누구한테 그러는 거임?
저요. 아니, 니한테요.
왜 나임?
아이씨, 점을 뺐네. 했었어.
야, 근데 나, 나 아까 왜 제드 딸 때 어시 없었지?
아, 안 때렸을까?
아니, Q로 집 못 가게 막았잖아.
Q를 피하려고 제가 집을 안 간 거 아닐까?
걔 안 맞았는데, 쟤.
오, 야, 어떡해.
간다. 싸워, 싸워, 싸워. 아, 제드가 나 빠져. 안 되겠다.
킬 한 번 나왔니?
마이야, 밑에 좀 찔러주세요. 제드가 아마 이쪽 부시에 있을 것 같아. 저기 있대. 가자.
제드는 도주기가 살아있다.
저 이제 E 쓴다. 아, Q 쓰는 거야.
제드는 도주기가 살아있네.
아, 사람 진짜 없다.
살아있네.
뭐야, 얘 뭐야?
야, 뭐야. 야, 갈게.
빵.
아, 확짓 당할 뻔.
해, 오늘 무무 건드리면 너님 다 뒤지는겨.
붐 이 킬이나 쳐먹음.
히딕.
어라, 나 다리우스 얘, 얘 풀 쓸까봐 궁 쓰고 다리우스 나 찍을까봐 궁 썼는데 뭐 이거 어쩌다 죽이고 다리우스한테 이, 있었는데 어쩌다 죽음. 죽음. 리안들이 가야지.
넌 풀이 없을 거야, 그렇지?
마이가 달려요! 흐야, 흐야.
해봤자.
잔나 미드 왔다.
잔나가 니달리를 버린 건 아주 좋지 않은 생각이라 생각해.
아, 미드야, 아야, 미드란다. <laughs> 마이야, 미드 좀. 잔나 나, 잔, 잔나랑 제드랑 같이 있으면 못 잡아.
예, 아, 잔나 쓰레기야. 왜?
제드 혼자만 있으면 잡을 수 있겠.
얘 에어본 씹히잖아, 에어본 때문에. 에어본을 빼면 올라도.
애들 미야.
얘 라일라 가도 좋을 듯 아무 뭐. 이 판도 어김없이 듯.
야, 제드 미아야, 조심해, 마이.
아, 오라에 내가 이겨.
잔나랑 같이 갔어.
오라에 더블 따면
잔나는 안 갔네? 이 제드도 안 갔다. 마이야, 욕 먹자. 아무 욕 먹, 용으로 오셈.
안 먹어. 안 먹어.
빨리,
편식쟁이야.
변시쟁이 우후후.
나 평타만 쳤는데 잡았네.
빨리 먹자.
너네가 뭔데?
아, 이 사거리 왜 이래, 섀도우.
나 없어도 잡잖아.
아야.
어, 그렇지, 야스.
섀도우 사거리 극혐이다, 진짜.
야스 어디서 본 건 있어서.
그러니 말이요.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아, 다리 크네.
아, 야스, 야스가 몸대네.
야!
<laughs> 착하네.
안 됐는데? 얘 풀핀데?
그래? 안 맞았나?
오히려 마이하고 내가 깎인 듯. 안가 마이는 아까 오익한테 맞은 건가? 아니, 전멸까지 뺄 소리야.
아, 내가 잡고 싶었는데.
똘키리.
마이는 되게 이속이 애매한 것 같은데 초반엔 되게 빠르게 느껴진다. 후반에 몰라도.
이속 제일 빠른 애야, 초반에.
우후!
초반에 제일 빼, 빠른 애가.
후반에 가면 애들 다 신발 가 사가지고 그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초반에 신발 아무도 안 사. 나 같은 경우는 마이가 존나 빨라 보임.
아니, 난 원래 신발을 좀 빨리 거든.
아, 마이가 후반에 가도 개빨라 보임.
개빨라 보이는 게 아니라 개빠름.
오, 야수 봐봐. 저거 무빙이 아니면 뽀록이야.
거의 뽀로급임.
나라면 무빙이었겠지만.
제드 왔다.
들어갈래? 내가 삼 인군 걸어드림. 지랄이야. 지랄.
으, 맞춰봐. 안 맞.
그러다 진짜 맞아.
야, 순보각 주지마. 순보각 주지마.
뭐가.
꺼져 꺼져. 순보각 주지마.
호잇?
어이, 어이.
여기 있어요 이 새끼. 니달리아 맞춰.
아무하고 나, 아무하고 나밖에 킬 못 먹었네. 킬 줘야겠다.
얘가 킬 먹었어?
우리 팀 레벨, leveling 왜 이러냐?
아, 얘는 투탑 갔는데 마이는 솔봇이어서 애매. 탑이 레벨이 제일 적어지는 이 느낌.
이 느낌이란.
정글은 그렇다, 그렇다 쳐도 top이, top들은
아, 그래 머익은 자꾸 라인 정리하면서 미니언 먹네.
아, 마이
부럽다.
잡았네.
잡았어.
좀 안 잡아도 되는데.
혹시 저, 저 다이브 성애자.
트린?
쓰라린 가슴 안고 딴딴
<laughs> 너만 맞음.
얘 뭔 노래야?
야스.
빠야.
원! 그래서 나 어떡하라고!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잔나궁 나빴어.
잔나궁이 딱 거기에 들어갈 줄이요. 나도 몰,
잔나궁 너무하다. 아, 아파.
아, 나도 몰랐어.
와, 진짜 너무하다, 잔나궁.
아우, 왜 내가 꼭 어시 따게 할 줄, 할 건 왜 못 잡을까? 아무 말 할 때마다 생각나는 게 왜 내가 궁을 쓰면 못 잡을까, 사람들이. 꼭 궁을 쓰면 못 잡아. 큐는 잡는데 궁은 못 잡아.
아, 궁을 쓰지 말라는 거네. 나 테론.
델?
아,
아,
아, 이거 스킬 없지?
셋이서 겨우 다리 하나 잡게 생겼어.
아, 나 전멸 쓰면 텔 써야 되는데.
<laughs> 달려, 바이.
아, 진짜. 아.
전멸 제 개빨라.
야, 주- 잘하면 죽겠다, 저거. 어, 저, 진짜 궁 씹었어. 와, 궁 씹었어.
원래 평타 한 세 대, 네 대 정도 치고 Q 쓰면.
얘 근데 선앞에 들어가도 제 궁 찍을 때 더블유 쓰면 데미지 삭감. 아, 고정됨 쓰고. <laughs> 미안.
고정돼.
아, 그냥 저게, 아, 저기 하는 피해 그냥 무조건 오십 퍼센트야.
고정됨은 지본미. 고정됨 무시 못하잖아.
그런가? 몰라.
아, 그거 뭐하러 고정됨이 있어, 미친놈아. <laughs> 아닌가? 아니, 씹히려나?
아니, 그냥 이거, 그냥 저기가 하는 피해가 오십 퍼센트 감소래, 그냥.
씹히려나?
아, 이 상태로는 존냐가 짱.
아, 그건 씹힐 수 있다. 그건 방어력만 무시네, 방어력만. 방어력 무시네, 방어력 무시.
아, 나 천백 원 모아야 돼.
아, 앞으로 육백 원 더 모아야 돼. 안 그러면 리안들이 죽어도 안 나옴.
니 리안들이 볼게?
리안들 가라는데?
뭐야? 그거 니 혹시 인벤?
으아, 그,
이- 인벤?
어, 태풍 소리 듣고 개깜놀람. 저 야수 그냥 충분히 무빙할 수 있었을 텐데 뭐하러 장막을 켰지.
솔직히 라인전 마이는 정글 마이보다 약한 듯. 스택 때문에.
아, 맞아. 그리고 정글도 <clears throat> 뭐 정글이 템이 더 잘 나온 것 같아. 어느새 보면.
아, 정, 정, 확실히 씨에스 먹는 거보다 정글이 돈 더 많이 벌어. 마이 정글이 하도 빨라서.
마이야, 거기서 그런 거 먹으면 안 돼.
야, 우리 이제 한타의 조합이야. 야스오의 트리는 빼고 아무무의 바이.
야수는 안 좋지 않아? 야수 후진이, 아니, 저 새끼 후진이 해서 어차피 안 좋.
야스오 궁.
난 어차피 후진입이라.
가자, 야, 아무 가자.
저 새끼 어차피
장판, 장판 좀, 저 한가운데 장판 좀 해봐.
될 리가 없잖아.
나 없어도 이기겠지?
어, 뭐야 이거. 아, 여기 보인다, 보인다. 여기 살짝 보인다. 순간 보임.
순간,
짝꿍 안 쓴다. 헐.
얼.
인생 좋지 뻔. 하나 더 잡아야지 성이 차는데.
<laughs>
잡아버려.
그래, 잔나 너로 정했다.
야, 니 죽어.
뭐 이기자야.
뭐, 뭐,
어, 여기 있다, 어, 어, 전멸, 전멸 뺐어,
전멸 뺐어, 미친놈.
음, 아, 우리 얼마나 무서우면.
와.
미친놈 중에 미친놈도 있구나. 아니, 내가 한 살 곳인데 집을 갈 순 없지. 훗.
아직 궁 있지? 그러면 그냥 궁 쓰고 죽어라, 그럴 바에, 그럼.
그럴까?
아, 그래.
그거
아니, 포탑에서 궁 쓰고 포탑 맞고 죽어. <laughs>
아, 쟤네 칼서렌인가봐. 수고 치는 거 보니까.
내가 일 인공 쓰더라도 죽인다.
야, 월 니 잡으러 일로 돌아간다. 아니네.
아닌데. 잡으려고 돌아갔는데 니 보고 튄 듯.
뭐라고요? 날 보고 튀었다고요?
아, 드림 왜 그래? 드림 왜 그래?
트리는 다이브 성애자잖아. 아, 마침 궁도 있네 뭐. 순상 나면 답 없음.
아무무 가자. 우리 이제 한타 조합이야, 드림 빼고.
근데 나도 한타 별로 도움 안 되지 않아?
맞아. 마이, <clears throat> 마이도
후진입이라.
알,
야, 아무무 니 워익한테 따인다.
알파 빼고 뭐 할 게 없어.
아이야, 왜 그래?
잡긴 잡는다는 함정.
아, 나 뻘궁씀. 아, 씨.
응.
궁 쓰랬냐?
옷이 땄으니까 뭐 줄어들지 않나?
옷이 한 개밖에 못 담지.
그니까 나 궁, 나, 나 궁 썼는데 어시가 하나밖에 없어.
안 딴 거보단 낫지 않으지?
나도 궁 씀. 걱정 마세요.
나도 이제 집 가면 리안들이 나와요. 해.
아, 나 삼백 원 더 모아야지 유령모에 나와.
음, 킬 하나 더 따.
아, 까비.
뭐함?
순보 타고 더블유 하려 했는데 순보가 사거리가 짧아서 더블유만 썼네.
아, 스마트키 해놨구나. 십사 레벨 찍어야겠다.
발소리는 안 하네, 쟤네. 마스터의 심영삼이야, 심영삼.
심형?
<laughs>
아니, 뭐래.
들렸어.
이거 아무무 궁 미니한테도 통함?
아니? 미니언한테 안 통하지. 야, 그러면 아무문.
통화 통해. 미련한테 통해.
해볼까 지금?
아, 뭐야, 이 미친놈.
빨리 상대를 해볼까?
아, 뭐야, 얘.
은근 마이가 살짝 밀리기도 해. 머이 근데 잘 크면은 마이도 은근 잡을만함.
야, 우리 근데 한타 한 번도 못했어, 지금까지.
한타 대체하다 한 명씩 잘라먹기.
우리 지금 트린이랑 나 빼고 다 퍼펙이야.
그리고 야쏘하고 야쏘는 노, 노, 음,
뭐? 뭐?
차마 말이 잊지 못했다.
지민이, 윤지민 중학교 간다는 거.
김대중.
김대중, 김대중.
아, 이게 어떻게 그런 드립이 나오는지 진짜.
너무 현대카.
그러니까 인정하기 싫지만 드립 잘 쳐.
그니까.
아, 마, 불독아, 니 블루 있는데 나 주면 안 돼?
불 끝남.
아이씨. 이건, 이건 나 주라, 진짜.
아, 씨.
알겠어. 리시해드림.
<laughs> 다리우스 왜 저래?
아니, 진짜.
약 빨았나?
아니, 내가 너무 세, 내가 너무 세, 내가 너무 세.
와.
너무 세, 너무.
그럼 이거, 거, 이거, 야, 이거 먹을 필요도 없어. 아니, 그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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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라도 좀.
오, 카이세리움이다. 해방된.
아, 수고요, 약.
야, 불독아 이 대오, 이 대오 한번 해볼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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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태로 이 대오 해도 이길 것 같아.
아, 난 일 대 오에도 이겨.
아, 어시 좀 따자. <laughs>
난 일 대 오에도 이겨.
알겠습니다.
아, 펜타 한번 따보잖아.
헛소리다 저거.
말하고 찾아는
야, 욕 먹자, 마이.
네, 나 썰룡, 썰룡.
나도 강타 꽂으러 갈 거야. 아무모는 강타를 꽂으러 갔다.
헛.
아!
아, 자꾸 튕겨내, 용.
불과 알파로 죽어야지 알파.
그럴 때 알파로 진입해.
아, 앞으로 진입하면 튕겨낸다니까.
야! 내 거. 그는 착한 아무모였다.
그냥 강타 꽂는 빵 셔틀. 아, 뭐야, 끝났어.
아, 끝났다, 끝났다.
아, 진짜. 개재밌었는데.
어 뭐야 나 또, 나 또 내가 또 이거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끝나면 내가 뜬다.
여기까지 영상 끝.